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카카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이너스 일 점 이칠 퍼센트 소폭 하락 처리가 나오면서 육만 육천이백 원에 현재 진행 중입니다. 거래량은 한 삼백육십만 주 조금 넘게 나오고 있고, 지금 윗꼬리 부분에서 차익 매도가 조금 출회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또 동시에 아랫꼬리에서 수급 처리도 들어오고 있어서 뭐 추세적으로 하락 처리가 일어날 것 같지는 않고, 특히나가 신용잔고도 고개를 들면서 올라오고 있고요. 오비브이 수치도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형태입니다. 금요일 날짜에 들어왔던 수급에서 조금 오늘 단기적인 모멘텀의 차익 매도가 나가는 것 같은데 특별하게 신경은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지금 보면은 카카오가 여기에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 가지고 올라섰고, 실적 발표 때에 영업이익이 잘 나와서 올라갔고, 요번에 지금 올라가는 부분은 내일 발표를 하죠. 챗지피티, 그러니까 오픈에이아이하고의 협업 부분 때문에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일 뉴스를 좀 내보내고 있는데, 보니까 젠슨황이나 샘 올트먼, 팀쿡까지 해가지고 어, 경주의 에이피이씨에 다 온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에이아이 이니셔티브 밑그림 그린다 해서 나오는데, 어쨌든 간에 카카오도 여기에 한 축으로서 좀 이목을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어쨌든 스케줄 매매를 꼭 보셔야 됩니다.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요번에 구월 이십삼일 날짜, 내일 일정도 있긴 하겠지만 시월 이십일일 날짜에 김범수 의장의 선고 날짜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번에 이 스케줄이 끝나가지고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보일 수도 있지만, 이 선고 날짜에 맞춰가지고 불안정성 때문에 분명히 투매 현상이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 이거를 받아 먹어야 될지 아니면은 같이 던져야 될지도 판단을 하셔야 되고요. 여기에서 올라갔을 때 챗지피티 쪽, 그러니까 오픈에이아이 쪽에서 카카오의 투자 부분을 또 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스케줄적인 부분을 갖다가 계속적으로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반드시 고려를 하고 가져가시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우선은 이평선 하단 구간에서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 구간도 꾸준하게 이어가는 이평선 보이면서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보였다가 단기 차익 매도 출회를 시키고, 상승의 모멘텀을 보였다가 단기 차익 매도 출회를 시키면서 여기 보시면은 포지션에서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수급입니다. 사실 오늘 조금 주가가 빠지는 게 뭐 아쉬운 분들도 있겠지만, 이 거래일 정도 이 정도 올렸다가 하루 정도 이 정도 빼는 거는 뭐 저는 오히려 도, 좀 도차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주가라는 게 오히려 차익 매도가 안 나오고 계속적으로 올리면은요, 한 번에 그게 폭발을 해가지고 위에서 물려버리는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매도 현상이 중간중간에 잘 이루어지면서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또 길게 오랫동안 올라갈 수 있는 포지션이 잡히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수급상만으로 봐서는 따라잡기 투자를 해도 나쁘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비브이 수치가 연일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이 십이만 팔천 원에서부터 여기 팔만 사천 원 구간에 있는 핵심 물량 자체에서 이 구간으로 계속적으로 매수가를 잡고 들어오는 거고요. 그쵸? 이러면 주가에 대한 하락폭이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이 거래일 정도 올라섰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빠지자마자 아랫거리에서 수급 처리를 바로 받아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장 초반에 누릅니다. 장 초반에 아홉 시 때 이렇게 눌렀는데 보시면 아래꼬리에서 수급 처리 들어오면서 이평선을 올리고 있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은 하방으로 빼려고 하는 포지션도 없고 거기다가 굉장히 센 하방권을 받쳐주는 수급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걸로 보입니다. 오비브이 수치가 이렇게까지 올라오는 종목 중에 주가가 세게 빠지는 종목은 거의 없어요. 근데 이제 이 구간에서부터 여기죠. 여기에서부터 이제 여기까지 주가가 빠졌을 때 신용잔고 부분이 같이 이때 눌렸거든요. 그쵸? 그래가지고 이제 급등현상 장대양봉 형태가 안 나올 수도 있겠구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 날짜, 그쵸? 여기 날짜죠. 언제입니까? 이때가 구월 십칠일, 십이일 날짜. 구월 십이일 날짜 기점으로 해서 하루 정도 내리쳤었을 때 장대양봉 형태로 해서 수급 처리가 들어왔는데 이때 어디 수급이 들어왔나라고 보니까 외국인 수급이 엄청나게 세게 들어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날짜 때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면서 기관들이 이때부터 turnaround를 시키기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냐면 사실 신용잔고 부분을 반대 매매를 일으키는 수급은 기관입니다. 그쵸? 자, 기관들이 그동안에 여기에서 매도가를 때려버리니까 이렇게 같이 눌려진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에서 같이 매도가가 때려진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투매 현상이 나오기도 했는데 어쨌든 눌림도 있었던 겁니다. 근데 보시면 여기에서 이 캔들, 이 매집선이 항상 형, 하나가 형성이 되면서 여기에서 외국인 수급이 세게 들어오고 그때부터 기관들이 올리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여기에서 단기 차익 매도 나오고 나서 이평선을 계속 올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장 자체는 외국인들이 주도하는 시장이 맞아요. 근데 어, 시장 자체에서 이제 시장 분석가들이 얘기를 할 때 고객예탁 자금이 약 칠십삼조 원까지 올라와 있고 융자잔고 부분이 약 이십삼조 원까지 올라와 있기 때문에 개인들의 수급이 주도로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제가 봤을 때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일어나는 종목들을 보면 우선은 첫 번째로 기관들이 신용반대 매매를 누르지 않는 종목, 두 번째로는 외국인들의 매집선이 형성되면서 선물 포지션도 상방으로 잡았을 때 수급 처리가 들어오는 종목, 이런 종목들이 많이 올라가는 걸로 보입니다. 근데 이 카카오가 딱 거기에 맞는 지금 포-, 포지션을 잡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좀 보시면 지금 외국인들이 매수세를 굉장히 세게 가져갑니다. 그쵸? 여러분들 이거 주목을 하셔야 되는 게 왜 그러냐면, 자, 이걸 보시면은 지금 외국인들이 선물 포지션을 오늘 아침에 아홉 시 십 분부터 해서 상방 포지션으로 잡고 굉장히 세게 올려요. 이거 파란색이거든요. 그쵸? 그러면서 순매수세를 엄청나게 들어옵니다. 근데 비차익 매수세도 동시에 아홉 시 한 십 분 정도부터 구 분 넘어가면서부터 비차익 매수세까지 들어나요. 이게 결국에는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 그쵸? 오늘 한 일, 영 점 팔팔 퍼센트 정도, 영 점 오오 퍼센트까지 좀 빠지긴 했지만 올리고 있고, 코스닥도 일 점 이구 퍼센트를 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결국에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지수라는 거는 결국에는 외국인들이 조정을 할 수밖에 없어요. 외국인들은 워낙에 자금이 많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웬만한 개별 종목을 받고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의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를 가지고 나서 지수 플레이를 하는 거는 우리나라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 두 개만 합치더라도 우리나라 전체 시장의 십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이것만 가지고 상하단을 가지고 놀아도 결국에는 우리나라 지수가 올릴 수도 있고 떨어뜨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 두 개만 갖고 조정을 하는 거거든요. 여기 왜 이제 기타로 섹터별로 순환매를 돌리던가. 근데 지수 포지션을 봤었을 때 외국인들이 롱 계약권을 만 팔천오백 계약권을 갖고 있다. 숏 포지션에 대한 계약권을 이천백 계약권에서 이천 계약권으로 줄였다. 그러면 이거는 지수는 상방으로 올릴 거다. 근데 이때 외국인들이 담는 종목은 뭘까? 당연히 뭐 반도체 섹터 삼성전자랑 에스케이하이닉스 올릴 거고, 그 다음에 지금 원전 같은 경우는 안 담, 안 담잖아요. 조선도 안 담고 있고. 그러면은 이게 바이오 쪽으로 갈라나? 바이오 개별 기업별로는 좀 담더라고요. 근데 결국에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돼 있는 주나 핀테크 관련돼 있는 주나 금융주를 좀 담아요. 제가 그래서 이게 뭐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최근에 미국 쪽에서 결국에는 이제 시장을 보면서도 섹터를 좀 본다라는 건데, 미국 쪽에서 이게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미 재무부가 연방의 첫 스테이블 코인 규제에서 지니어스법 시행 착수를 했다라고 어저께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트럼프 행정부의 비비비에이 법안 통과 이후에 올 사 분기부터 이 막대한 채권 발행 수요의 완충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되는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그래가지고 트럼프 정부의 이런 계획이 성공적으로 이어진다면 글로벌 증시의 유동성 공급은 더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만큼 지금의 눌림목이 나, 나타날 때마다 이를 기회로 좀 만들어야 될 때라고 제가 어저께 좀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여기에서 말을 하는 게 뭐냐면 스테이블 코인이 반드시 유동성 있는 자산으로 백 퍼센트 전액 담보되어야 하며 이에 대한 강도 높은 감독을 받도록 되어 있으며 이와 함께 자금 세탁 방지나 준법 감시, 기타 규제 가-, 기준 강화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발행이 시행이 되면서 법적으로도 규제 처리를 이제 시행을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서 이자 부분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여기에서 말하는 백 퍼센트 전액 담보되어야 하며라는 게 뭐냐면 대출 같은 거 받을 때 스테이블 코인을 담보로 제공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폐 화폐 가치로서의 부분을 명확하게 해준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결국에는 은행 관련돼 있는 곳들한테 배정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 이 내용은 제가 좀 이따가 뒤에서 좀 설명을 드릴 거고, 자, 그러면 지금 카카오 쪽으로 어쨌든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쵸? 그러면 기관들 쪽에서도 이거 따라잡기 투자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 이유에 대한 거는 제가 앞서 영상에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든 지금 고객 예탁 자금이 많습니다. 그쵸? 칠십이조 원까지 와 있죠. 융자잔고 부분이 이십삼조 원까지 와 있어요. 기관들이 아무리 누르려고 해도 기관들이 갖고 있는 자금만 가지고 개인들의 융자잔고나 예탁자금을 다 누르면서까지 이 개별 기업을 눌러버릴 수 있을 정도의 수급이 안 돼요.
개인들이 돈이 너무 많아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외국인들이 같이 눌러줘야 되는데 외국인들이 이렇게 산다. 근데 이렇게 판다. 그러면 이게 어떤 상태가 돼버리는 거죠? 저가에서 본인들 물량만 넘겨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도 이렇게 나중에 따라잡기 투자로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외국인들 팔 때 팔고, 외국인들 살 때 사고, 외국인들 팔 때 팔고, 이게 지금 구월 구일 날짜부터 완전히 turnaround가 나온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은 이 신용잔고 눌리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어떤 형태로 일어나냐면 이렇게 단기 차익 매도 쭉 출회시켰다가 급등, 단기 차익 매도 출회시켰다가 급등, 단기 차익 매도 출회시켰다가 급등. 지금 포지션이 그런 식으로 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구간에서 따라잡기 투자가 나쁘지 않다라는 거예요. 정리해 볼게요. 오비브이 수치가 올라가고 있어요. 그쵸? 여기 상방 포지션 핵심 물량 자체인 팔만 사천 원 구간에서부터 십이만 팔천 원까지 있는 물량이 여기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가 하방권이 막혀 있어요. 그러니까 주가가 빠지려고 할 때마다 이렇게 상승폭이 나와도 아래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오면서 제한적으로 막아버리죠. 근데 여기에서 신용잔고가 올라와요. 신용잔고가 올라왔을 때는 장대양봉 형태로 전환 처리가 나오면서 올라가려고 하는데 이 신용잔고가 올리, 계속적으로 올려치려면 기관 수급이 들어와야 돼요. 근데 기관 수급이 지금 급, 급작스럽게 빠르게 들어오죠. 이유가 뭐예요? 예탁자금이 많이 있고 융자잔고가 많기 때문에 본인들 물량 갖다가 개인들이 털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외국인들이 공매도를 치지 않고 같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럼 따라잡기 투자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터지면서 거래량 나오면서 장대양봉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여기서 미리 잡으셔야 되고, 자, 스케줄 부분 먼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보다도 <clears throat> 뭐 이거는 내일 이제 발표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솔직히 내일 발표하는 것 중에 가장 기대하는 게 있어요. 저는요. 뭐냐면 지금 뭐 챗 지피티를 갖다가 어, 카카오톡에 적용한다. 그리고 뭐 이제 보이스톡을 갖다가 녹취도 되고 녹음도 되고, 그리고 그게 뭐 여러 가지 기능이 있더라고요. 녹음도 되고 여기 보니까 써져 있는데 요약 기능도 뭐 된다라고 합니다. 챗, 그 보이스톡이. 그래서 이런 부분을 추가를 시킨다라고 하는데, 이런 거야 이제 나중에 뭐 영업이익 부분이 능, 증가가 될 거기 때문에 어, 뭐 좋아지는 부분이라고 치는데, 제가 가장 기대하는 거는 챗 지피티, 아니, 오픈 에이아이에서 카카오톡에, 카카오에다가 투자 유치를 한다라는 거를, 투자를 한다라는 거를 조금 언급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사실 이게 카카오의 주가 상승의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일 겁니다. 사실 진짜로요. 이게 왜 그러냐면 어쨌든 카카오의 김범수 의장이 구형 십오 년에다가 징, 그 벌금을 오 년, 오억을 성, 지금 구형을 받았죠.
이대로 이게 선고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물론 뭐 일 심 선고가 나왔다라고 해가지고 이게 확정 처리가 나온 건 아니에요. 어차피 이 심 갈 거고 이거 삼 심까지 갈 가능성 높아요. 죄를 세게 때렸다라고 하면은 김범수 의장이 항소를 할 거고, 죄를 적게 때렸다라고 하면은 검찰 측에서 항소를 할 겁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서도 그런 형식으로 반복적으로 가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내년까지 가가지고 확정 처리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더 가면 내후년까지도 가겠죠. 계속 어, 말 그대로 그 논쟁거리가 있다라고 하면은, 어쨌든 간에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김범수 의장 카카오는 최근 오 년간의 금융감독 법령이나 조세범처벌법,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 공정거래법 등을 위반해가지고 이 최대주주로서의 카카오뱅크 보유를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카카오가 현재 카카오뱅크의 지분을 이십칠 점 칠일 퍼센트를 십칠 퍼센트를 보유를 하고 있는데 이 지분을 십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뜨려야 돼요. 우리나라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어, 대주주 적격성에 문제가 생겨버리기 때문에 현행 인터넷 특례, 특례법은 비금융 주력자가 인터넷은행 의결권의 지분을 십 퍼센트 초과 보유를 하려면은 최근 오 년간에 제가 말씀드렸다 아까 그 법령 부분에서 벌금형 이상 처벌을 받으면 안 돼요. 벌금형 이상 처벌을 받으면 지분율을 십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뜨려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일 대 주주가 한국투자금융이 되죠. 그쵸. 그리고 이 대 주주가 카카오가 되는데, 지금 여기에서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제가 이거 딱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에서 가장 큰 문제가, 여기 보시면 우리나라 시장이나 지금 미국 시장이나 원화 스테이블 코인, 그쵸? 그리고 여기 보시면 원화 스테이블 코인은 내수용, 통화주권 방어 수단이란 건 마케팅, 이렇게 내용이 나오죠. 스테이블 코인 은행 과반지급 의무화 불필요 해가지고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빨리빨리 진행을 해야 되는데 한은 쪽에서 계속 은행권에만 허가를 주겠다라고 해서 많은 기업들이 이게 불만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한은은 우려 속에 첫 스테이블 코인 등장해가지고 가상자산 commerce 업체 비덱, 비덱스가 K코 발행 성공해가지고 뭐 스테이블 코인 이렇게 나왔대요. 제가 막 말이 떠듬거려서 죄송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나왔다라고 하는데 계속적으로 여-, 한은은 달러 스테이블 코인 커지면 한은 충격 시나리오 공개해가지고 한은 쪽에서 집중을 하고 있는 거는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먹힌다. 이렇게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나오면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먹힌다. 어떻게 해외하고 국내하고 다 사용할 수 있는 스테이블 코인을 살려고 하겠지. 국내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스테이블 코인을 어떤 국민이 살려고 하겠냐. 이 부분이 중점적이어서 한은은 국내 그 뭐냐 원화하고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동시에 발행을 하긴 할 건데 그 대신에 은행권에만 이걸 발행을 가능하게 해서 한은이 통제하에 이거를 발행할 수 있게 하겠다. 왜? 국회에서 달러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규제 처리나 법안을 다 발의를 한 다음에 진행을 하면 너무 늦는다. 이렇게 시장에서 내용이 나오고 있고 지금 기업적인 측면에서도 계속적으로 스테이블 코인 빨리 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래요. 어쨌든 간에 오픈에이아이가 스테이블 코인까지 고려를 해가지고 이 카카오에다가 지금 협업 부분을 진행을 한 거예요. 사업보고서에 보면은 스테이, 챗 지피티에 대한 나중에 유료화로 바뀌는데 그 진행 처리를 스테이블 코인 가지고 결제 처리를 한다라는 그런 서비스 내용 부분까지도 포함을 해가지고 요번에 협업 처리가 진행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오픈에이아이, 챗 지피티, 그러니까 오픈에이아이가 카카오에다가 투자 처리가 들어간다라고 하면서 김범수 의장의 지분율을 먹으면 돼요. 그러면은 일 대 주주 자리 안 바뀔 가능성도 있어요. 어쨌든 간에 뭐 카카오도 벌금형을 떨어 맞을 수도 있죠. 카카오가 지금 오억 정도의 벌금을 카카오 법인한테도 떨어뜨린다라고 구형을 내렸어요. 근데 제가 볼 땐 이거는 재해 처리될 가능성도 있어요. 이거는 무죄 처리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어쨌든 간에 주가 조작 부분에 대한 건데 지금 직접 증거는 안 나오고 있다라고 해요. 계속적으로 나오는 게 간접 증거만 나오고 있다라고 하죠. 여기서도 보시면 지금 이 카카오 투자전략본부장인가요? 그쵸. 이준호 카카오 전 엔터테인먼트 투자전략 부문장의 증언이 결정적 증거가 되었, 결정적 근거가 되었다라고 돼 있으면서 이게 지금 증언만 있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그 이후에 서로 간의 통화는 전혀 없었다고 합니다. 만약 시세 수용을 위한 통화였다면 관련 논의를 추가 통화가 수차례 이루어졌다는 게 상식적입니다. 검찰 측은 양측 간의 추가 통화에 대한 물증을 제시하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해가지고 오로지 저 이준호의 진술에만 의존하고 있다면서 그러나 그 진술은 동기뿐 아니라 내용에도 많은 모순과 왜곡이 존재한다는 점이 재판 과정에서 드러났다고 강조했습니다. 이게, 이게 중점 내용이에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법원도 김범수 의장한테는 처벌을 내릴 수도 있겠지만 카카오 법인한테 처벌을 안 내린다라고 하면은 이 지분율에 대한 걸 오픈에이아이가 가져간다라고 하면은 카카오뱅크에 대한 어쨌든 경영권이나 그런 방어 부분이 잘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번에 이제 내일 나오는 내용 중에 조금이라도 언급이 있다라고 하면은 주식 투자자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거에 대한 주가 상승의 모멘텀이 엄청나게 좀 세게 나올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근데 그게 안 나오더라도 결국에는 사람들은 시월 이십일일 날짜 맞춰가지고 투매를 좀 던질 거거든요. 근데 저는 어차피 이심, 삼심 가면서 카카오뱅크라는 기업, 그리고 카카오뱅크라는 브랜드에서 카카오를 빼버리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든 간에 경영권 방어를 해낼 거라고 보고 있고 지분율 방어를 해낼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 투매 현상이 나왔을 때의 그 기업 상태의 진행 부분과 수급 상태를 보면서 받아먹는 타이밍을 잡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주봉상으로 좀 말씀드리면 이 팔만 사천 원까지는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으로 충분합니다. 여기까지는 충분히 나오고요. 어쨌든 핵심 물량 자체에서 이 구간으로 지금 매수세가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를 넘어가면 좀 투매 현상이 여기서 나올 수가 있어요. 그동안에 물렸던 기간도 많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 구간을 넘어갈 때 value 부분을 좀 신경을 쓰면서 가져가시고 여기까지는 충분하게 매수 타점과 여기까지는 먹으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기업을, 이 기업을 투자할 때는 어느 부분을 보고 우리가 투자가 해야 되는지 정확한 판단, 그리고 이런 매수 타점과 또 올라갔을 때에 대한 매도 타점, 기업에 대한 진행 상태하고 또 실시간 대응, 나오는 내용, 수급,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잡고 싶고 이 타점 부분에 대한 거를 정확하게 잡아서 대응 처리를 좀 빠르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삼공구일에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해 드릴 텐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 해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종목명, 이 한화오션 제가 이십오일 날짜 전후로 해가지고 반드시 이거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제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거 일 점 사조 원의 블록딜 매도는 거의 다 출회가 됐습니다. 이제 필리조선소 측의 수주권이 나오기 임박이기 때문에 이거 나오기 전에 먼저 대응 처리 다 보내드릴 거고, 매수가는 칠만 삼천구백 원 구간, 총 비중은 구십 퍼센트, 일 차 매도가는 십만 오천이백 원 구간, 매집위한 매도는 팔십 퍼센트입니다 해가지고 이천이십오 년 칠월 칠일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발송 처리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정확하게 육 일에서 십 일 동안 가지고 갔다가 전량 매도 처리를 하고 나온 건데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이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삼공구일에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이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제가 원하시는 쪽으로 다 발송 처리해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시장의 변동성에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타점 부분을 잡아가지고 정확하게 좀 대응 처리하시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자, 어쨌든 카카오의 모멘텀은 스케줄 매매적인 측면에서 좀 보셔야 됩니다. 요번에 오픈에이아이하고의 협업 부분은 굉장히 좋긴 해요. 그래서 카카오톡에서 적용 처리하는 건 맞긴 한데, 그게 이제 영업이익률이 어느 정도까지 나올지는 이제 대략적인 그 사용하는 부분에 대한 어, 몇만 명이 더 추가로 사용하는지 그런 부분도 봐야 되고, 구독 서비스가 어느 정도까지 늘어나는지도 좀 봐야 되고요. 그걸로 인해서 이제 영업이익 부분이 어느 정도까지 늘어나는지는 봐야 되는데, 우선 수급적인 측면에서는 상방 포지션이 맞으니까 이 구간에서 따라잡기 투자는 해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우선은 오비브이가 올라왔기 때문에 하방이 막힌 건 맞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후에 스케줄 부분에 대한 거는 좀 제대로 정확하게 좀 대응 처리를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카카오는 딱 이 정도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은 이게 제가 칠월 달에 진행을 했었던 종목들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뭐 문자 받으셨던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보시면 저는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해드립니다. 일정 매매를 하는 거는 뭐냐면 그 종목에 대해서 정확하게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고 타점 부분에 대한 것도 정확하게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일정 부분에 대한 거를 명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보면 데이터 센터 부분에 대한 게 굉장히 부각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많은 분들께서는 이 전력 부분을 공급하는 거에 대한 것만 신경을 쓰시지 그때 깔리는 전선 부분에 대한 거는 많이 신경을 안 쓰십니다. 근데 보시면 이 전선 관련돼 있는 주들도 굉장히 어, 수주권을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고, 그럼으로 인해서 그게 이슈 처리가 되기 전에 저희가 먼저 잡았다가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하고 나서 수익률을 먹은 겁니다. 보시면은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도 뭐 아시겠지만 에프디에이 부분에 대한 연관성이 있어서 먼저 들어간 게 아니라 이 네이처셀 부분에 대한 하방권에서 수급이 몰리는 현상이 좀 나타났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시장 전체적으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희는 먼저 이거를 알고 타점 부분을 잡고 들어간 겁니다. 자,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채널에서 영상으로도 많이 올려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젬백스는 대량 주주 상황 보고서를 보시거나 그리고 이제 그 기타 관계자 부분에 대한 지분들을 보시면은 젬백스의 주가는 그런 특정 세력에 의해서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를 할 수 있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거래량이 나오지 않으면서 그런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에 있는 이 대주주들이 매도세를 가져가지 못하고 수익률만 높다라고 계속적으로 아이알 처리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먼저 이렇게 매수가나 매도가, 수익률까지 해서 체결을 하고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 팔월 달에도 여러분들 이렇게 일정 매매를 진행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릴 거고요. 이거는 정확하게 일정이 나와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 정확한 일정에 맞춰서 타이밍을 잡고 들어갔다가 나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 부분을 좀 따라서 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저희가 이제 이거를 그냥 뭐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따라하세요 이렇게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쇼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다 가능하게 좀 해드리고 있고, 종목 리스트 열 종목 해가지고 요즘에 수급 처리가 좋아지는 이차전지 부분이나 바이오 부분까지도 여러분들께 가져가실 수 있게 딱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렇게 내용들을 다 적어 놓습니다. 왜 여기에서 우리가 매수가를 잡아야 되며 또 이 구간에서는 왜 매도가를 잡아야 되고, 제가 그리고 하나만 좀 말씀을 드리면 여기에서 잡으셨다고 해서 여기까지 다 끌고 가시면 안 됩니다. 아까도 처음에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순환매 장세가 굉장히 심하고요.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면서 지금 고객 예탁자금이 육십육조 원에서부터 육십구조 원까지 올라와 있다라고 하지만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전에 올렸다가 오후에 빠져버리고 이런 모멘텀을 굉장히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후에 올-, 내려갔다가 또 오후에 갑자기 올라와 버리는 이런 매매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일로 인해서 올라갈 수 있을 정도의 모멘텀의 수익률만 먹고 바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안 오른 종목으로 빨리빨리 교체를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순환매 장세에서의 수익권을 먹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차트 설명을 다 해드릴 때 그 부분입니다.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여기에서 들어갔다가 이 정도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고, 여기에서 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는지 부분까지 자세하게 하나하나 설명 처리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매물대선이랑 수급 처리 보는, 보는 부분까지도 다 설명을 해놓고, 근데 결국에는 어떤 기업이든 간에 요즘에는 최고는 일정 같습니다. 여러분들 조선 섹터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미국의 군함 부분 교체 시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까지 캐파가 오는지, 그리고 뭐 원전 같은 경우에는 원전 해체냐 아니면 원전을 건설하는 거냐, 수주권이 뭐 체코냐 어디냐 나오는 건지, 반도체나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관세 부분이 중요한데 특히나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value chain에 어디에 연결돼 있는지, 수출 데이터가 올라가는 건지, 그 수출 데이터가 올라갈 때 어느 기업이 수혜를 받는 건지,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향이냐 에스케이 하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향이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후공정이냐 전공정이냐, 이런 부분을 다 따지면서 거기에 대해서 수주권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기업 상태가 좋아지면서도 하방에서 매물대선이 형성이 되면서 급등 현상이 나타날 수 있냐, 이런 부분을 보고 가져가시는 게 좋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문자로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거 어차피 제가 투자하는 김에 보내드리는 거여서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 삼공구일에 예, 삼공구일에 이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딱 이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